Good morning입니다. 저는 체크아웃하고 나왔고요. 여기는 대학가 쪽인 것 같아요. 깜찍하죠? 벽화들이. 어제 빗길에 운전하다가 봤던 버블티 샵인데 <laughs> 참 남의 집에다 이렇게, 야, 유리다가 이렇게 놨네. 그래서 불문율 있어야지. 유리 같은 데다가 하면 안 되지. 거의 뭐 그냥 난장판을 만들어놨네. 지우지도 않아요. 지우면 또 쓸까봐 그런가? 적당히 가려줘서 그런가? 저거 봐, 저거 봐. Oh my god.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너무 무섭다. 이런 걸 즐기나 봐. 약간 오캄포라고 할까, 약간 오컬처라고 있잖아. 보호물. 그런 거 생각이 나는데? 이런 걸 즐긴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어제 제가 비를 맞으면서 뛰어다녔던 곳이고요. 명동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이게 보면 우리나라 80년대에도 이렇게 쓰레기 땅에다 막 버렸잖아요. 뭐 지금 우리가 중국 사람들 뭐라고 할 때가 아니야. 우리도 옛날에 그랬어. 쓰레기가 되게 많아. 막 갖다 버리는 것 같아요. 쓰레기통이 있어도 사람들이 잘 안 버리나 봐. 그리고 멕시코 사람들이 이 Chinese랑 Japanese 음식들을 되게 좋아해요. 여기 같이 하는 게 데가 되게 많아. 그 롤이랑 이렇게 중국 음식 같이 그 판다 익스프레스 같은 그런 음식 이렇게 섞어서 먹더라고요. 사실 과달라하라가 큰 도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있어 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환경은 제가 좋아하는 환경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를 지금 이틀째, 아니 3일째긴 한데 오늘 여기를 떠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뜨기 전에, 뜰 거면 뜨기 전에 여기를 한번 돌아보자 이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 과달라하라 빡셉니다, 빡세. 좀 아쉬워요. 안타까워 약간. 오, 총 들고 가시네. 자, BBVA로 출근하는 직장인 은행원의 모습이 <laughs> 보이네요. 옛날 저의 비슷한 모습, 정장 입고 출근하기. 여기 더블트리 앞에 광장으로 왔고요. 여기 제일 좋아요. 제일 깔끔하고 쓰레기 없고. 다시 왔는데 여기 호텔이 70불 정도 하고 여기가 100불 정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되게 평이 안 좋은 게 일단 bed bug를 발견한 사진이 있어요. <laughs> 이 호텔 측에서 그 리뷰를 구글맵 리뷰를 보고 리플 달았다고. 다른 건 리플 하나도 안 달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리플 달아놨더라고. 당연하죠. 아무리 좋은 호텔이라도 bed bug 있으면 사람들이 가겠어요? 근데 호텔도 억울할 수도 있는 게 다른 그 숙박객이 이렇게 묻어서 온 그런 bed bug일 수도 있거든. 근데 뭐 운이 없는 걸 수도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위치는 너무 좋은데 view도 너무 좋잖아요. 왜냐면 이 아름다운 성당가 제일 가깝기 때문에 여기 야경이 얼마나 예쁘겠어. 여기 공연도 어제 오케스트라 공연도 했었고. 근데 이제 그게 문제인 거지. 더블트리보다 더 지금 여기가 또 위치가 더 좋잖아요.
진짜 멕시코가 성당 하나는 기깔나게 그냥 잘 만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스페인보다 더 거대하게 만든 <laughs> 그런 느낌도 들고, 여기는 이제 인력이 많으니까 스페인의 인구가 한 2배 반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광장이 있는데요. 여기 그늘이 있어서 사람들이 너무 지내기 좋고 저도 여기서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평화롭다, 평화로워. 위험하지도 않고 얼마나 좋아. 네, 진짜 매끈매끈한 토기예요, 토기. 흙이 많으니까 토기로 유명한 도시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침에 진짜 싱그럽게 여기가 그 라이브러리인데 라이브러리 앞에서 꽃도 팔고 조그만 장이 열렸어요. 되게 이뻐요.
¿Me da uno de estos,
이야, 여기가 사진을 사람들이 찍은 거 보니까 관광지는 관광지인가 봐. 참 잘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크게 건물을 지을 필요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희생했고 또 죽었을 텐데 종교가 검소하고 뭐랄까 소박한 삶을 영위하는 거를 추구하잖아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근데 이 어마어마한 위압감 보세요. 이거 진짜 이게 또 연결돼 있어. 같은 건물이야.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희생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귀여워 귀여워. 상당히 큰 백화점은 표시되어 있는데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생각이 나네요. 옆에 정말 큰 광장이다. 플라자 타파시아겠지? 중앙광장 지나고 나서 좀 끝날 줄 알았는데 걸어도 걸어도 뭐가 계속 나오고 있고 저기는 뭔가 정부 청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앞에 야, 커다란 호수도 있고 인공호수도 있고. 야, 요거는 벌써 두 개째 보는데 체인인가 봐. 근데 아래 보니까 안에 광고 문구가 한글이에요. 한국 연예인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 한국 사람이 하는 데인가 봐. 진정한 스무디의 맛. 날씨도 초가을 날씨에 이게 분수도 많고 벤치도 많고, 야, 정말 살기 좋은 동네네. 조금 지저분한 것만 빼면 여기는 괜찮아. 센트로 아주 중심 쪽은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상가들 있어요. 이것저것 다 팔아요. 뭐 특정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정해놓고 파는 것 같진 않고.
굉장히 화려하죠. 웨딩드레스인가봐. 파란색은 저런 색깔을 본 적 있어요. 웨딩드레스. 아, 이게 아까 그 무서운 전시한 곳이구나. 오캄포. 근데 들어갈 생각은 별로 안 드네. 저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공차 있잖아요. 공차 가격 아시죠? 여기가 7,000원 했던 것 같아. 큰 사이즈로. 한국에서 한 4,000원대인데 너무 비싸게 받고 맛도 그냥 그래서. 거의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과달라하라. 뭐 사실 한류는 잘 안 보이는데, 아, Restaurante Japonése요. 일본 이런 카페? 카페 같은데 고양이 카페인가 봐. 네코 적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야? 한류가 있네. 정국? 이게 뭐야? 7월 14일이면 지났는데 정국이 멕시코 왔다 간다 봐요? 뭐 혼자 다니면 뭐 가볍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저는 전혀 몰랐어요. <laughs> 이 안에 다 일본 캐릭터 이런 거, 카툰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 뭐라고 써있지? いらっしゃい 모르겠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laughs> 뒤에 보면은 뒤에도 저게 뭐냐면 일본 관련된 그런 것들이에요. 그 일본 그 카타카나 저기 써있고 아이콘 이타라고 써있고 이런 것들도 다 일본 관련된 뭔가 캐릭터들인가 봐요. 이 큰 건물이 다 일본 문화랑 관련된 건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야, 씨. 일본이 강하네. 역시 중남미에서도 강하네. 라떼가 있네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커피 머신이 있나? 커피 머신도 있네. 오? 우와, 이쁘네. 우와, 독특하다. 진짜 여기 뉴욕에 온 것 같아요. 뉴욕에 이런 브루클린에 이런 커피숍 제가 가본 적 있었는데 맛도 그래서 그렇게 좋았으면 좋겠네요. 커피가 왜 달지? 아마 우유가 조금 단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strong한 거 좋아하는데 strong한 맛은 아니네. 아쉽네. 제가 3시간 동안 걸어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시원합니다. 차는 안 털리고 잘 있네요. 올바른 자리에 잘 주차했습니다. 오, 그늘에다 댔네. <laughs> 언급거래. 달콤이라는 곳에서 제육덮밥 먹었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한국스러운 제육덮밥 먹었는데 여기 멕시코는 음식들이 되게 짜더라고요. 한식들이 너무 짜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잘 먹고 양은 작더라고. <laughs> 그리고 양념치킨 하나 사고 제 길 앞에서 주스를 하나 샀는데 주스 달라고 했더니 이걸 주네요. 믹서기가 없대. 50페소니까 3,700원 정도 하는데, 어휴, 배부르겠어. 그 음료는 꿀떡꿀떡 잘 넘어가는데 이거는 양이 많아서 <laughs> 가봅시다. 일단 여기는 두 번째 마트고요. 아까 달콤마켓에서도 이제 라면 같은 거 팔고 막 이러는데 라면밖에 없어요. 라면밖에. 근데 과자랑. 근데 여기 아시안 마트는 이제 마트다 보니까 뭐 한국 사람이 하는 마트 같아요. 딱 보니까. 네, 맞습니다. 오, 여기 생각보다 크네. 번데기가 가끔씩 되게 땡길 때가 있는데 번데기 좀 사가야겠어요. 여기도 뭐 그렇게 뭐 엄청 비싼 건 아닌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번데기. 추어탕도 팝니다. 추어탕은 두 개만 사보자. 이게 그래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이렇게 샀습니다. 한인마트들이 좀 모여있긴 하거든요. 뭐 1, 2km마다 있는 경우도 있고, 그 가면은 떨이하는 것들이 있어요. 재고 그 뭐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라든가 그런 거 하면 쏠쏠합니다. 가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한 3, 40%씩 차이 날 때도 있고, 아까 그 추어탕 같은 경우에도 15,000원 정도 하는데 가격을 8,000원 정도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세이브가 되죠. 여기 한식 한번 먹으면 2만 원씩 내야 되니까 그렇게 아끼는 게 정말 여행하는 <laughs> 여행 한두 달 하는 것도 아니고 1, 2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아껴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A마트입니다. 처음에 왔던 그 신도시 코엑스 그쪽까지 왔네요. A마트는 늘 창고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 창고가 약간 형식이 왜냐면 엄청나게 많거든. 종류는 많지 않은데 그 양이 많아요. 뭐 쌓아둔 게 많아. 코스트코 같아. 야, 여기 보세요. 몰라. <laughs> 여기 BTS도 어디나 2층까지 있네. 여러분들이 400원, 500원에 마시는 요 바나나 요거 여기서는 2,300원이에요. 아, 왜 이렇게 없지? 제가 지금까지 일주일 동안 4번 정도 왔던 그 마트를 가니까 이제 살 게 없어. 2층 올라오니까 요볶이도 있고 다 제가 샀던 것들이라서 <laughs> 라면도 이제 엄청나게 많이 샀기 때문에 50페소면 딱 좋겠다. <laughs> 아, Ciento.
110.
Ciento. 이 알탕은 그 100, 150, 170페소 하는데 60페소래요. 유통기간도 반년 남아가지고 와 씨. 육개장이랑 막 사면 되겠다. 오, 이렇게 10팩이면요 한 5, 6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육개장, 닭곰탕, 설렁탕. K-팝인데 버터 BTS네. 거의 BTS 판이네. 자, 여기 한 번 더 가보라 했는데 지나가기만 하네요.
25일 만에 주유했고요. 783 페소입니다. 22.89인데 좀 더 싼 데가 많았는데 욕심부리다가. 확실히 20일 살기를 3일기를 사고 여기서 뭐 한 3일 살고 다른 데서 며칠씩 사니까 주의 안 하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 차를 가지고 운전하면 여행을 하면 힘든 게 뭐냐면 주차장이 꼭 있어야 되고 그렇다 보면 이제 호텔 가격이 올라요. 특히 이제 도시의 중심부에 그 주차장이 있는 호텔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거기 땅값 비싸다 보니까 호텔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진짜 사실 이 호텔 잡는 게 진짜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어. 특히 도시로 갔을 때는 가능하면 중심가로 이제 잡고 싶죠. 잡고 싶기는. 근데 이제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영상 작업도 해야 되니까 책상도 있어야 되고 의자도 있어야 되고 <laughs> 또 깨끗해야 되고 벌레 같은 게 있으면은 바로 그냥 여긴 삭제, 여긴 패스 이렇다 보니까 호텔 잡는 게 멕시코는 조금 쉽지가 않네요. 미국은 뭔가 이렇게 좀 규격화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여기는 다 자기 마음대로라서 도시마다 호텔도 조금 다르고 그렇습니다. 일단 멕시코 가면은 호텔의 다양성이 좀 있기 때문에. 어이구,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갑시다, 일로 갑시다. 어서 오십시오라고 적혀 있는데 갑자기 모기가 또 한 마리 또 와서 차에. 약간 제 생각에는 무인 모텔 느낌이거든요. Oh my god, 이런 게 있네. 어떡하지?
Buenas tardes.
I made a reservation.
Habitación 29.
어떻게 하지? 와, 진짜 깔끔하네, 깔끔하네. 작년에 만들어졌대요. 오케이.
29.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완전 무인텔이야. 어떻게 이런 한국인이 <laughs> 여기 지었나? <laughs> 아, 오케이. 일단 요거는 밖에서 내려주나 보다. 29번 방입니다. 근데 문이 어떤 거지? 문이 그냥 열린 건가 봐. 오우. 오. 문도 나름 무드등인데요? 와. 올라가고 있는데. 야, 4만원짜리 방 치고 너무 럭셔리한데? 와. 야, 진짜.
여기 오, 완전 우리나라 되게 좋은 러브호텔 느낌. 여기 이렇게 화장실 있고 좀 민망하지만 샤워는 이렇게 해서 물이 떨어지거든요. <laughs> 다 볼 수 있는 거야. 커플이 너무 야한데? 거의 러브호텔인데? 진짜? 근데 냄새도 되게 좋고 깔끔하고 당연히 벌레 없을 것 같고. 여기 4만 원인데 최대 단점은 뭐냐면은 책상이 없어서 제가 그래서 작업 같은 걸 못해요. 잠깐 앉아서 뭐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멕시코는 호텔에 이런 게 많더라고요. 호텔에. View는 별거 없겠지. 모기. 아, 문 열면 안 되겠네. 어? 모기 왜 이렇게 많아? 문을 열어놨나 봐. View는 없어요. View는 그냥 밖에 view고. 진짜 깔끔하게 좋다. 쉬었다 가기 딱 좋겠다. 책상이 없기 때문에 업무용 공간이 아닌 것 같고, 오래는 못 있을 것 같고 되게 깔끔해요. TV도 이야, 이렇게 큰 TV 샤프인가? 하이센스라고 중국 거네. 오늘 저는 여기서 하룻밤을 자고 그리고 내일 멕시코 시티로 한 7시간 이상 운전해. 와, 이거 보세요. 저 2층이 또 있는 줄 알았어요. 3층. <laughs> 이거 2층이니까. 근데 거울이 위에 있네. 되게 묘하다. <laughs> 진짜 이거 러브호텔이에요, 러브호텔. 아, 참. 아, 혼자니까 더 민망하지. 이거 얼마나 민망하겠어. 아, 같이 있었으면 덜 민망한가, 이게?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욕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욕조. 욕조 있어야지 이제 같이 들어가서 놀고 그럴 텐데. 그게 러브호텔 저거 아닌가요? 야, 진짜 러브호텔은 러브호텔이구나. Good morning입니다. 제가 멕시코 시티 쪽에 호텔 좀 알아보다 보니까 여기 멕시코에도요 러브호텔이라는 개념이 있더라고요. <laughs> 참. 아무튼 정말 너무 오랜만에 쏙 마음에 들고 필요한 것들이 딱딱 떨어지는 그런 호텔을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물도 너무 깨끗한 물이 잘 나오고 뜨거운 물이 확 나오더라고요. TV는 켜보지 않았지만 정말 너무 편하게 있었습니다. 최고. 와. 갑시다. 아, 이게 브레이크 패드 갈아야 되는데 미국에서부터 계속 이 소리가 나고 있어. 자, 갑니다. 수고하세요. 여기는 키가 없기 때문에. 왜 이렇게 소리가 나? 왜 안 열어줘?
청소하러 오신 분들이 많네.
Well, it's happened 2 or 3 or 4 times before. You think it wouldn't even mess with a woman no more. But I love how it feels in those tender arms. I got the ain't got no love and lonely blues again. Hey, hey.